이렇게 부피를 통해 확인하는 것이 얼마나 부정확한지 알 수 있겠죠? 제가 추천드리는 추출 비율은 가을이나 겨울같이 추운 날씨에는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보통 이런 샷 글라스에 음료를 추출을 합니다. 이 샷잔에 보면은 부피가 표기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제부터 이런 샷 글라스 말고 이런 별도의 에스프레소 저울을 사용해서 측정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십 그램을 dosing해서 샷 글라스에 표기된 사십 밀리리터까지 에스프레소를 추출해 보겠습니다. 사십 밀리리터 눈금까지 에스프레소를 추출하였습니다. 추출된 에스프레소의 무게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사십 밀리리터를 추출했는데 무게는 이십이 점 구 그램이 추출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피와 무게가 차이가 나는 이유는요. 에스프레소는 이렇게 액체층이 있고 위에 크레마라고 하는 거품층이 있습니다. 이 거품층은 배전도, 신선도, 분쇄도에 따라서 이 층의 두께가 달라지기 때문에 부피로 측정하게 되면은 앞쪽에서 보신 것과 같이 정확한 에스프레소의 추출량을 알 수가 없습니다. 보시면 지금 계속 거품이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좀 가스 거품층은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이렇게 공기 중으로 날아갑니다. 사십 밀리리터로 추출을 했지만 지금 표기되어 있는 용량은 삼십오 정도로 줄어들었어요. 이렇듯 부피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저울을 이용해서 무게로 에스프레소 추출량을 측정을 하여야 정확한 레시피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에스프레소 저울을 구매하실 때는요, 내가 사용하는 머신의 이 트레이 안에 올라가는 정도의 폭을 재시고 그리고 영 점 일 단위의 무게가 측정이 되는 걸 확인하시면 나머지는 뭐 크게 브랜드 상관없이 저렴한 걸로 구매하시면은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국내 제품도 잘 나와서 사, 오만 원이면은 이런 괜찮은 에스프레소 저울도 구매가 가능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부피가 아닌 무게로 추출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이십 그램 dosing에서 사십 그램을 추출했을 때 부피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 샷잔을 통해 확인해 보면은 왜 이 샷글라스로 추출량을 확인하고 세팅을 하면 안 되는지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겠죠. 한번 저울을 이용해서 추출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추출해 보겠습니다. 이십 그램 dosing했고 사십 그램 추출해서 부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십 점 삼 그램 추출됐습니다. 그런데 부피를 보면 육십오 밀리리터죠. 이제 왜 에스프레소를 이런 부피 기반이 아닌 무게 기반으로 추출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으로 알아볼 거는 몇 그램을 추출해야 되는가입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추출 비율은 dosing량 이십 그램 기준으로 했을 때 가을이나 겨울같이 추운 날씨에는 삼십오 그램, 좀 봄이나 여름처럼 날씨가 풀렸을 때는 사십 그램을 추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앞쪽에 추운 날씨에는 왜 일 대 이 비율보다 적게 추출하는 것을 추천드리냐면요. 커피 원두가 표면 온도가 차가울 때는 똑같은 분쇄도 셋업에서도 미세한 입자가 많이 나오게 돼요. 이걸 미분이라고 하는데 이 미분이 좀 다량 발생하기 때문에 똑같이 일 대 이의 추출 비율인 사십 그램을 추출하게 되면은 좀 중강배전 원두 기준으로는 조금 쓴맛이 많이 나오고, 뭐 다른 원두들도 평소에 이제 일 대 이로 추출하던 것보다는 질감 자체가 조금 텁텁해져요. 이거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은 제가 블로그 포스팅에 원두의 온도에 따른 미분 발생량에 대해서 포스팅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댓글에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 그걸 참고하시면 좀 더 디테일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원두 표면 온도 때문에 추출 비율을 일 대 이보다 작은 이십 그램 dosing했을 때 삼십오 그램을 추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출 시간은 이십육에서 삼십이 초, 추출 온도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알려드린 것처럼 뭐 구십이 도에서 구십사 도 정도가 가장 베스트라고 할 수 있어요. 반면에 봄이나 여름에는 미분 발생량이 앞쪽에 좀 추운 날씨보다 적기 때문에 일 대 이를 추천드려요. 내가 좀 스페셜한 커피를 사용을 하고 배전도가 중배전 미만의 커피라면은 일 대 이 점 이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뽑아야 되는 다양한 향미가 많기 때문에 추출량도 약간 늘려주면은 내가 사용하는 원두 대비 보다 많은 향미를 추출할 수가 있어요. 그거보다 더 많아지면은 조금 커피가 밍밍해지는데 미디움 로스트 미만 커피는 이 점 이 정도까지는 추출량을 늘려줘서 좀 가지고 있는 향을 충분히 추출해주는 게 긍정적이었어서 많은 추출량을 권장드립니다. 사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일 대 이로 추출하면 이런 맛이 나고요, 일 대 일 점 칠오로 추출하면 뭐 이런 맛이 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뭐 저희가 영상으로 맛이 와닿지는 않지 않습니까? 저의 컨텐츠의 목적은 에스프레소를 접근하기 쉽게 하지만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세세하게 뭐 약볶음, 중볶음, 강볶음 이런 볶음도라던가 로스팅 속도라던가 뭐 그라인더의 어떤 버 종류 이런 것들에 따른 좀 디테일한 추출량을 알려드리기보단 동계 갑자기 추출량이 똑같이 했을 때 맛이 좀 써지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혹은 좀 셔지는 경우도 많으실 거고요. 그러니까 맛이 극단적으로 퍼지는 경우가 많아질 텐데 그런 것들이 일상에 조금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일 대 이의 추출 비율과 동계 때 추출량을 줄이는 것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좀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번 부탁드립니다.